일반 사기업체 건물 같으면 이렇게 이, 가만 놔두겠어요? 세일을 해서라도 막 집어넣지?
가장 큰 문제는 뭐 광고를 제대로 안 했죠. 일반적으로 준공 나기 이전 한 일 년 전에는 광고를 해가지고 빨리 맞췄어야 되는데 고양시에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임대료 부분 고양시민의 세금에서 나가는 거잖아요.
국가시범지구 일 호 사업인 경기도 고양시 창조혁신 캠퍼스 성사가 대규모의 공실 사태를 맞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삼 호선 원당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이 건물은 공공주도 도시재생 리츠 사업으로 이천십구 년 제일 호 국가시범지구로 선정된 이후 지난해 십일월 준공됐는데요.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한 규모, 이십오 층과 십팔 층의 연결 건물 한 개 동, 이십 층 건물 한 개 동으로 조성됐으며 연면적 구만 구천팔백삼십칠 제곱미터 크기입니다. 창조혁신 캠퍼스 성사는 영상 바이오 산업시설과 건물식 공영주차장, 판매시설, 청년 신혼부부용 임대아파트 등이 들어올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방문해보니 일 층부터 공실이 심각했습니다. 준공 이후 반년이 지났지만 텅텅 빈 곳이 많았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임차된 식당은 단 한 곳. 나머지는 어떤 가게가 들어올 예정이라는 현수막도 붙지 않은 채 연달아 공실로 남아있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공실은 더욱 심각했는데요. 근린생활시설로 채워지기로 했던 사 층과 오 층은 불이 꺼진 채 텅텅 비어 있습니다. 업무시설이 시작되는 칠 층은 경기신용보증재단이 최근 개점을 했지만 이외의 층은 아직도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업무시설은 무려 십칠 층까지 있는데요. 땅집고 취재에 따르면 근린생활시설 및 판매시설의 삼십팔 퍼센트, 공공행정시설 및 업무시설의 오십 퍼센트만 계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특히 상업시설의 공실이 심한 상황인데요. 고양시 관계자는 땅집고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논의 중인 브랜드들이 있지만 경기 침체로 점주를 구하기가 어렵다며 추가로 입점이 확정된 곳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반 사기업체 건물 같으면 이렇게 이, 가만 놔두겠어요? 세일을 해서라도 막 집어넣지? 취지는 참 좋아. 여기가 구도심이니까 활성화시키는 건 좋은데 사무실 직원들도 입점을 해야 식당도 가고 가서 술도 먹고 저녁에 퇴근해서 그 이쪽 동네가 활성화가 될 거 아니야. 전혀 그런 사무실 없어.
창조혁신 캠퍼스 성사를 개발한 이유는 구도심의 재생거점인 혁신지구를 조성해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고 문화공간 등을 도입해 쇠퇴한 도시에 활력을 넣겠다는 목적이었습니다. 환승주차장으로만 쓰이던 부지를 복합개발해 유동인구를 늘리겠다는 건데요. 하지만 당초 사업 목적을 달성하기는커녕 상당 기간 유령 건물이 될 수도 있는 처지입니다. 그나마 다행히 이백십팔 가구의 공동주택은 역세권 등의 장점에 힘입어 모두 분양 및 임대계약을 완료했는데요. 문제는 공실 부담을 고양시가 온전히 떠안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고양시는 십 년간 임대 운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 차 임차인인 시가 비어있는 면적에 대한 보증금과 임대료, 관리비 등을 사업 시행자인 리츠 측에 제공해야 합니다. 해당 사업은 허그와 고양시, 고양도시공사가 각각 오십일 퍼센트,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참여하는 방식인데요. 현장에서는 이동안 고양시장의 안일한 계획이 결과로 드러나버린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실제로 완공을 일 년 앞둔 시점에도 입주시설을 채우기 위한 기업 유치 및 임차인 유치 전략 로드맵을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상가 공실 문제가 두드러지는 시점이었음에도 창조혁신 캠퍼스 성사의 공공임대 제외를 요구하며 국토부의 사업계획 변경을 요구했었는데요. 사업계획 변경을 이유로 기업 유치와 임차인을 모아야 할 시기를 놓친 것입니다. 국토부는 사업계획 변경 불가를 통보했죠. 공공임대를 제외하고 업무시설로 채웠으면 현재 공실 상황은 나아졌을까? 현재 창조혁신 캠퍼스 성사의 임차 문의를 하기 위해서는 대행사에 연락을 해야 하는데요. 현지 부동산에는 공유된 임차 관련 정보도 없어 준공 전후로 몰려든 손님을 돌려보내기 일쑤였다고 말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뭐 광고를 제대로 안 했죠. 일반적으로 준공 나기 이전 한 일 년 전에는 광고를 해가지고 빨리 맞췄어야 되는데 고양시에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임대료 부분 고양시민의 세금에서 나가는 거잖아요. 원당역 역세권이다 보니까는 이제 타지에서 와서 보증금 임차료 얼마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취재에 따르면 일 층 기준 평당 임대료는 이십만 원 내외 수준, 올해 일 분기까지 보전해준 금액만 이미 칠십억 원이 넘는데요. 십사억 원을 더 내야 해 추경까지 편성했습니다. 공실이 지속될 경우 매분기 수십억 원의 혈세가 끝없이 투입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리츠와 맺은 계약에 따라 십 년 뒤에는 임대료를 내고 쓰던 공공시설은 물론 미분양 상가와 업무시설까지 고양시가 모두 매입해야 하는데요. 고양시는 경기 에이아이 캠퍼스를 유치해 올해 하반기부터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을 내놓은 상황이지만 공실 해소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과적으로 침체된 구도심 역세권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했던 국가시범지구 일 호 사업이 공실폭탄 애물단지가 된 건데요. 같은 해 선정된 도시재생 신규 사업은 세 곳이 더 있습니다. 서울 용산, 충남 천안, 경북 구미로 선정 당시에도 사업 추진 가능성이 높고 지역에 대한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보여 발탁됐었는데요. 선정된 지 수년이 지났지만 다른 지역의 상황도 어렵습니다. 천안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첫 삽을 떴지만 올해에 들어서야 본격적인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구미 사업지는 아직 첫 삽도 뜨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국적으로 공실 문제에 골머리를 앓는 상황이죠. 이런 시기인 만큼 건물을 빠르게 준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것으로 채워 넣을 것이냐에 대한 지자체의 구체적인 대안이 더욱 절실해 보입니다.